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오늘 10% 급락에 깜짝 놀라셨죠? 혹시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고민되실 텐데요. 잠깐, 아직 매도할 때는 아닙니다.
급락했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원익홀딩스는 여전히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일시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높으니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세요.
원익홀딩스는 단순 지주사가 아니에요. 반도체 공장 필수 설비인 특수가스 배관 시스템 국내 1위 기업입니다. 반도체 투자 확대에 최대 수혜주라는 말씀.
게다가 원익 IPS, 원익 QNC, 원익 머티리얼즈 등 반도체 어벤져스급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있죠. 이 회사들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진 곳이 어디? 바로 원익홀딩스?
숨겨진 히든카드 원익홀딩스가 100% 지분을 가진 비상장 자회사 원익로보틱스 로봇 기술력도 상당하다는 사실, 저평가된 보물입니다. 원익홀딩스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